울산시의회 후반기 의장 선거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에 대한 심리가 오늘 울산지법에서 열렸습니다. 무효표 논란이 있는 투표 용지 등 관련 자료 제출 등으로 결론이 나기까지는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김계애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시의회 후반기 의장 선거에서 삼 차 투표까지 십일 대 십일로 동수 득표하고도 선수에서 밀린 안수일 의원. 이성룡 의원이 받은 투표지 한 장이 두 번 기표돼 의회 규정상 무효표가 명백하다며 선거 결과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본안 소송과 함께 제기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에 대한 첫 심리가 울산지법에서 열렸습니다. 재판부는 두 번 기표됐다는 투표지 원본 사진과 선거 당시 속기록, 후반기 의장 직무 권한 대행이 어디까지 가능한지에 대한 의회 규정을 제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다시 말해 무효표 여부뿐만 아니라 선거 당시 상황을 종합적으로 재구성해 판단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당시의 상황을 그 재판부에서 정확하게 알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말씀하신 대로 그 기표 용지 그걸 찍은 사진하고 속기록, 그 다음에 상대방에서 낸 서면들에 대한 주장들이 있거든요. 그 주장에 대한 답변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반면 법무법인 두 곳이 소송 대리인으로 나선 울산시의회 변호인단은 일, 이 차 투표에서도 이 같은 기표가 모두 유효표로 인정됐다는 점을 새롭게 제기했습니다.
두 번을 찍은 게 두 개를 찍은 게 아니고 한 개를 찍는데 잘못 찍혀가지고 그 위에 다시 더 찍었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근데 저희도 지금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마 다음에 실물을 보면은 더 명확해질 것으로.
재판부가 오는 이십육 일까지 관련 자료를 제출하라고 요구해 가처분 결과는 빨라도 다음 달 초 나올 전망입니다. 그 사이 오는 이십이 일로 연기된 울산시의회 후반기 첫 임시회가 제대로 열릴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계애입니다.